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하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냥냥. 오늘은 천일문 입문입니다. 입문의 유닛 사십삼, 사십삼, 컴마 뒤에 관계 부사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는 우리 했던 게 뭐예요? 컴마 뒤에 컴마 뒤에 관계 대명사가 나오는 케이스였어요. 요거는 관계 대명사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 다른 점이 일반 관계 대명사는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거잖아요. 뒤쪽에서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건데 얘는 그런 게 아니라 얘는 그런 게 아니라 아, 수식보다는 오히려 앞에 이제 뭐 주어, 동사 뭐 이런 게 있겠죠? 음, blah blah blah. 그 다음에 여기도 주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앞에 있는 어, 선행사를 받는 건 똑같아요. 받는 건 똑같은데 얘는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하는 것이다. 추가적인 설명 그리고 부연 설명하는 것이다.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라고 해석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해석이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첫 번째 특징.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관계대명사는 원래 앞에 있는 선행사, 명사를 꾸며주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선행사의 범위가 좀 커요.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구, 투부정사나 동명사 구를 꾸며줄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장 전체를 꾸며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행사의 범위가 크다. 꾸밈을 주는 이 관계대명사가 받을 수 있는 것들의 종류가 만약에 which를 쓰게 되면 이 세 가지를 다 받을 수 있다. 앞에 있는 명사만 받는 건 아니다. 그런 특징이 있고요. 자, 전 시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해 봤고요. 그냥 오늘 할 거는요. 음, 관계 부사절인데 특징은 뭐냐면 자, 거의 원리가 같아요. 거의 원리가 같은데 이제 앞쪽에 주어, 동사, 뭐 선행사가 있 겠죠? 선행사가 선행사가 있을 텐데 꾸밈을 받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합니다. 뒤쪽에 이제 컴마가 나오겠죠? 컴마가 빵 나오고 그 다음에 아, 관계 부사가 나올 거예요. 근데 관계 부사 또 종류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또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시간을 꾸며줄 수 있는 when, 그 다음에 장소를 꾸며줄 수 있는 where, 그 다음 세 번째 아, 방법을 꾸며줄 수 있는 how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유, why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특징이 자, 관계 대명사하고 관계 부사하고 음, 역할이 완전 똑같으면 얘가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 자, 관계 부사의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선행사가 한정돼 있어요. 선행사가 when이니까 얘가 정확하게 음, 시간을 꾸며주게 됩니다. 시간. 그래서 보통은 이제 시간이 나오고요. 선행사로 꾸밈을 받는 명사가. 그 다음에 where를 쓰게 되면은 장소가 보통 나오, 나올 거고요. 선행사가 how는 뭐 방법이 나오겠죠. 음. 뭐 way나 이런 것들이 가능할 테고 그 다음에 why는 이유, 이유, reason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겠죠. 이게 첫 번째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선행사가 꾸밈을 받을 수 있는 선행사가 약간 제한되어 있다.
관계대명사는 which나 어, who, whom 이런 것들을 써서 이제 선행사, 꾸밈을 받는 명사들이 좀 다양할 수 있는데 얘네들은 한정돼 있어요. 이렇게 어, 네 가지로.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관계대명사 뒤에는 이게 불완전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뒤에는 완전합니다. 완전해요. 문장 구조가 완전합니다. 불완전한 요소가. 음, 그러니까 문장 성분 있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 이 아, 수식어는 빼고요. 음. 그 다음 어, 그 네 가지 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이런 이런 문장 요소들이 완전하게 완벽하게 음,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완전한 문장 구조를 갖고 있고요. 음, 그게 두 가지가 특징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인 거는 아, 여기에서 우리가 배우는 건 컴마가 있는 현상에 대해서 배우는 거니까 컴마가 있으면 부연 설명하는 것이다. 추가적이고 부연 설명하는 것이다. 추가 부연 설명. 꾸며주는 건 아닙니다. 정확하게. 뭐뭐하는 시간, 뭐뭐하는 장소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런데 해석도 똑같아요. 앞에 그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유닛 사십이에서 배웠던 음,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절도 쌤이 그런데라고 해석하라고 그랬죠. 그게 좀 편하다. 그래서 그런데 그때, 그런데 그 장소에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해석은 그런데라고 해석하시면 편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아, 교재에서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여기 뭐 when 돼 있고 뭐 where 돼 있는데 컴마 앞에 있죠? 어. 뭐 그리고라고 해석해도 되고 뭐 그러나도 되고 뭐 왜냐하면도 되고 뭐 이거 다양하죠? 뭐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자세히 또 안에 파고들면은 이런 뉘앙스가 만들어질 수 있는데 그런데 그런데 그런대로 해석하는 게 편하다. 음, 이 의미를 자세히 파고들 필요까지는 없다고 봐집니다. 그래서 그런데라고 그냥 해석, 해석하세요. 어, 그럼 앞뒤 문맥이 그냥 자연스럽게 아마 여러분의 뇌 속에서 자연스럽게 머릿속에서 만들어질 거예요. 자, 여기까지 광, 컴마 뒤에 관계 부사가 아, 컴마 관계대명사 절하고 다른 점하고 다른 점을 좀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추가 부연 설명하는 것은 공통적이다. 추가 부연 설명하는 건 공통, 공통적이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삼백육십육 번 음, 꾸며주는 거, 아, 저기 이 관계 부사가 여기 있죠? 어, 앞에 선행사를 받는 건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수식이 아니라 수식이 아니라 뭐다? 부연 설명하는 것이다. 추가적인 부연 설명을 하는 것이다. 음, 부연 설명. 자, 내용 한번 볼까요? April first is called April Fool's Day. 자, 이거 사월 일 일이죠. 사월 일 일은 어, 여러분도 알다시피 만우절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 April Fool's Day는 만우절이라는 뜻이고 앞에 있는 어, 주어에 대한 설명했으니까 여기서 보어를, 보어로 처리했고요. When 이거는 지금 앞에 day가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어서 when을 쓰게 된 겁니다. when, when을 쓰게 됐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쭉 앞에 있는 이 만우절을 받으면서 부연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만우절에는 when 앞에 있는 day를 받았고요. 이 만우절에는 많은 사람들이 people play jokes, 농담을 한다. 자, 장난을 친다.
On each other. Each other는 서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서로에게 수식어가 되겠죠? 서로에게 그때 장난을 치고 농담을 한다. 그러니까 농, 아, 서로에게 농담을 하는 사월 일 일 만우절 이렇게 꾸며주면 안 되고요. 그런데 그날은 이런 뉘앙스라는 겁니다. 차이가 있죠? 음, 밑에 거는 이제 꾸며주는 구조에 대해서 설명한 거예요, 지금. 자, 꾸며주는 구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당신은 아십니까? The name of the day. 그날의 이름을 목적어. When 이렇게 나오면 얘는 이제 꾸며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Play 사람들이 장난을 치는 서로에게 여기까지 장난을 치는 그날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까? 하면서 the day를 꾸며준 거죠. 얘는 그냥 받아서 이어서 설명하는 거고 위쪽은 바, 선행사를 받아서 설명을 쭉 이어지는 거고 밑에 나온 건 아, 전체 내용이 딱 앞에 있는 명사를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를 꾸며준다는 거죠. 차이점 알겠죠? 삼백육십칠 번 볼게요. In my house, 나의 집에서 there is, there가 나오면 주어 동사 위치 바뀌죠? Small bedroom, 작은 침실이 있다. Bedroom. 그런데 컴마가 있으니까 그런데 bedroom이 또 장소죠. 장소. 장소니까 where를 사용했습니다. Where. Where를 사용해서 앞에 있는 bedroom을 받았고 자, 그 bedroom에는 그런데 침실에는 침실에서 I placed, place는 이제 놓다란 뜻이 있죠. 놓았다. Twin bed. Twin bed는 이제 아, 목적어가 되겠고요. 일 인용 침대를 보통 얘기합니다. 일 인용 침대. 일 인용, 일 인용 침대를 놓았습니다. 오케이? 작은 이제 침실이 있는데 거기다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음, 작은 어, 일 인용 침대를 place, 놓았다. 이렇게 부연 설명, 추가적인 설명하는 거예요. 음. 자, check up. 뭐 예문이 없네요, 거의. 그죠? 어, 오늘은 좀 금방, 금방 끝나겠어요. 아, check up 봅시다. 문장을 바꿨을 때 네모 안에서 가장 알맞은 접속사를 고르라고 하네요. 자, 맥락에 따라서 이제 쌤은 그런데라고 해석하는 게 좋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자세하게 그리고냐 그러나냐 이걸 원하는 것 같아요. 음. 자, 일 번 We visited Paris. 우리는 방문했다 파리를. 파리가 이제 장소잖아요. 그래서 뒤쪽에 where 나왔고요. 음, 장소를 나타낸 관계부사. Eiffel Tower, 에펠타워, 에펠탑을 얘기한 거고요. 음, 에펠탑이 is located, 위치해 있다라는 뜻입니다. 음. 어, 지금 수동태죠. 수동태는 어, 그리고 어, 관계부사 뒤에는 쌤이 완전하다 그랬죠. 완전 완전한 문장 구조를 갖고 있다. 수동태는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목적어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문장 성분이 빠져 있는 게 아니라서 완전한 문장 구조를 갖고 있는 갖고 있는 겁니다. 뒤에서 목적어를 찾고 있지 말고. 알았죠? 오케이? 음. 자, 다시 정리하면 우리는 방문했다 파리를. 그런데 그곳에서 에펠탑이 있었다. 있다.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면은 맥락이 이제 그리고가 낫겠네요. 그렇죠? 그러나 앞에 뒤에하고 반대되는 반대되는 내용은 아니니까 but을 쓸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이 번 체크. I can't forget four years ago. 나는 잊을 수가 없다. 사 년 전을. 오늘 사 년 전을 잊을 수가 없다. 어, 이건 수식어로 처리해야 되겠네요. 음. 자, today 오늘. When. 자, when은 또 시간을 나타내는 관계부사죠. 앞에 있는 사 년 전을 지금 받은 것 같아요. 사 년 전에 오늘. 사 년 전 오늘. 음. When 그때 my son 나의 아들이 was born 태어났다. 이것도 수동태네요. 그죠? 수동태는 뒤에가 어떻다고 그랬어요? 목적어가 필요 없어서 완전한 문장 구조를 갖고 있다고 그랬죠? 음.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 자, 근데 어, 이거는 앞뒤 맥락이 음, but으로 쓰기에는 밑에 나온 것처럼 but으로 쓰기에는 무리가 있네요. 그죠? 반, 이것도 반대되는 내용은 아니잖아요. 왜냐? 아, 사 년 전 오늘을 잊을 수가 없는데 이유가 뭐다? Because 내 아들이 태어났기 때문이다. 그래서 because로 고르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골치 아프게 and냐 뭐 but이냐 because냐 이거 필요 없고 그냥 그런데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어쨌거나 우리가 독해할 때는 음, 글을 빨리 읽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빨리 읽을 때는 방법이 복잡하면 안 됩니다. 되게 단순해야 돼요. 음, 그래서 그냥 그런데라고 해석하시면 빠르게 내용을 음, 머릿속에서 이어붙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파고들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음, 오늘은 음, 컴마 다음에 관계부사를 배웠어요. 그리고 관계부사 개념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고 가정하고 특징은 뭐다? 기본적인 특징은 아, 뒤에가 음, 아니 추가 부연. 나머지는 관계부사하고 똑같아요. 그냥 컴마가 있는 관계부사가 나온다. 이렇게. 그러면 추가 부연 설명한다. 그런데 그때, 그런데 그 장소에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음. 나머지는 똑같아요. 뒤에 뭐 완전한 문장 구조하고 어, 선행사가 한정돼 있다 이렇게. 음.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